예, 안녕하십니까. 지세븐 클리닉의 조인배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음, 재수술 어, 케이스 리포트 중에 팔 지방흡입 재수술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환자분께서는 어, 저한테 재수술을 받기 전에 삼 개월 전에 팔 지방흡입을 한번 받고 이제 불만이 만족도가 떨어져서 저에게 다시 지방흡입을 받았던 분입니다. 먼저 재수술 전에 이제 사진을 먼저 보시면 이미 앞모습에서 특히 이미 수술을 이전에 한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앞모습에서 어깨에서 팔꿈치로 떨어지는 라인이 뭐 수직으로 떨어지지 못하고 약간 도톰한 느낌으로 떨어져서 여전히 수술 후에도 앞모습에서 이제 동그랗고 두툼한 느낌의 어깨 라인이 불만이었던 분입니다. 오른쪽 팔을 든 모습에서도 겨드랑이 안쪽에도 지방이 좀 남았고 어깨 위쪽으로 팔꿈치로 연결되는 라인에도 약간 볼륨감이 느껴지는 지방이 있었습니다. 특히 왼쪽 팔을 봤을 때는 겨드랑이 쪽으로 연결되는 부분의 지방을 제대로 처리해주지 못해서 팔을 들었을 때 겨드랑이 쪽에서 팔꿈치로 연결되는 아래쪽 실루엣이 이렇게 이제 큰 굴곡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겨드랑이 안쪽도 지방이 좀 남아서 주름이 이렇게 접히고 도톰한 느낌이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옆모습에서는 이 팔꿈치 위쪽으로 살짝 지방이 남았고 그 위쪽은 뺐는데 등 쪽으로 연결되는 팔의 상부가 이렇게 지방이 남아 있는 상태였고, 특히 팔의 앞쪽에는 지방이 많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하완으로 연결되는 팔꿈치 주변의 지방을 빼지 않아서 하완이 약간 두툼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왼쪽 옆모습을 보시면 오른쪽 팔에 비해서 어, 왼쪽 팔의 후면의 상부 쪽으로 지방이 훨씬 더 남아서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약간 소위 말하는 약간 닭다리 느낌이 조금 더 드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팔꿈치 주변에도 지방이 남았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팔을 삼백육십 도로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이런 모습으로 어, 돼서 저에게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뒷모습에서도 여전히 우람해 보이는 볼륨감들이 있었고, 그리고 팔꿈치 주변에 약간의 지방이 남았고, 특히 환자분이 신경 쓰이는 게 팔꿈치 쪽의 흉터와 등에 이제 흉터 두 개가 대칭적으로 이렇게 네 개가 보이기 때문에 이거, 이런 것들이 매우 신경 쓰여서 이제 재수술할 때는 흉터도 좀 최대한 숨겨서 해달라고 이런 부탁을 저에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에게 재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재수술 디자인입니다. 보면은 팔 전체를 이렇게 빙 둘러서 앞쪽까지 디자인이 이제 제대로 되어 있는 게 보이고, 옆모습에서도 많이 뺄 곳, 조금 뺄 곳, 다듬기만 해야 될 곳들을 동심원을 그려서 이렇게 표시를 했으며, 그리고 이제 견갑골도 이렇게 좀 살짝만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브라라인 거쳐서 옆구리까지 넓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특히 왼쪽 팔을 들었을 때 겨드랑이 바로 밑부분에 이 팔의 지방이 이렇게 늘어져 있고 많이 남았었고 겨드랑이 안쪽에 주름이 있었던 상태를 개선하기 위한 이런 꼼꼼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이분께서 저에게 재수술을 받은 전후 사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전에 여전히 이렇게 우람해 보이던 어깨 모습이 수술 후에 일자로 떨어진 모습입니다. 팔을 들은 오른쪽 모습도 어깨 라인에서 팔로 연결되는 이런 어, 라인도 조금 얄쌍하게 연결되었고, 어, 팔의 아래쪽 면도 이렇게 늘어져 보였던 것이 좀 올라가고 겨드랑이 안쪽이 볼륨이 정리되면서 약간 오목한 모습으로 변한 상태입니다. 특히 어, 왼쪽 팔을 구십 도로 들었을 때 이 아래쪽 큰 굴곡들이 수술 후에 거의 완벽하게 매끄럽게 되었고 겨드랑이 안쪽의 주름도 어, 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옆모습에서도 팔꿈치 주변도 좀 정리가 되었고 위로 올라가서 팔의 뒷면, 등하고 연결된 팔의 뒷면도 정리가 되었고, 어, 팔의 앞면 쪽도 어, 정리를 해서 팔의 앞면에 가슴 옆 공간이 조금 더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했듯이 팔 지방흡입에서 팔을 완벽하게 criss-cross 테크닉으로 삼백육십 도로 하는 병원이 아직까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앞쪽에 피검사할 때 흔히 쓰는 혈관 두 개가 이렇게 피부 바로 밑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이 혈관이 다칠 우려가 있, 있어서 아직까지도 여전히 팔의 뒷면만 이렇게 지방흡입을 하는 병원들이 한 적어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옆모습도 특히 왼쪽 옆모습이 오른쪽에 비해서 팔의 위쪽이 상당 부분 더 많이 남아 있었었는데 이제 그런 것도 정리가 되면서 얄쌍하게 정리가 되었고 팔꿈치 쪽도 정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우람해 보이던 것이 수술 후에 어, 조금 얄쌍해지면서 덩치도 좀 작아 보이고 조금 더 여성스러운 라인으로 변한 걸 확인할 수 있으며, 특히 어, 팔꿈치 쪽에 있는 어, 흉터가 이전 병원 흉터에 비해서 저희 병원 흉터는 거의 보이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확대해서 좀 보면은 이전 병원 흉터 대비 저희 병원 흉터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팔꿈치에 저도 흉터를 내긴 냈거든요. 근데 이제 protector를 대고 진동기기식을 사용하지 않고 매뉴얼 방식으로 조심스럽게 하면은 이렇게 흉터를 거의 감쪽같이 줄이면서 어, 지방흡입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팔 지방흡입 재수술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안전하고 똑똑한 지방흡입 하세요.